그러면 여러분의 그 안에 있는 영과 혼도 자랐냐 이거지. 몸은 큰데 애같이 구는 거야. 전문 용어가 있어요. 이거를 성인아이라고 그래요. 일본의 다케무라 미치오라는 정신과 의사가 이 adult child의 특징들을 뽑아냈어. 맨날 누가 어 잘했어요 그러면 좋아하는 거야 이게. 칭찬해주면 싫을 사람이 어디 있어 사실은. 잘한다 잘한다 해야지만 좋아하는 거야 그냥. 조금 뭐 이야기하면 기분 나빠한단 말이지.
Will.
두 번째 특징이 난 쟤랑은 다르다 이거지. 그리고 혼자 방 안에 갇혀 있는 거예요. 그리고 일을 막 시작은 열심히 하는데 하다가 또 간도. 그리고 나는 왜 이런 삶을 살까 하고 자기를 또 학대를 해 또. 안에 있는 나는 여전히 애기 같더라 이거지. 그러니까 성인식을 했으면 뭐하냐 이거죠. 내 마음은 여전히 누가 날 칭찬을 안 해주나 찾고, 누가 뭐라 그러면 삐지고, 이 세상이 내 중심으로 돌아간다고 생각을 하면 여러분은 성인식은 했는지 모르지만 여전히 아이인 거 아니냐 이거죠.
All has to be, I had to be. Then.
그래서 성경에는 여러분의 신앙의 진보를 보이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.